들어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 검사 결과 혹시 나왔나요?
검사 결과요.
네.
아, 요즘은 디지털 시대잖아요.
아, 네, 네.
네, 여기 안에 제가 검사 결과를 다 넣어놨습니다.
아, 네.
어디 보자. 이성희님은 소화 기능이 좋지 않네요.
네네. 어, 네, 맞아요.
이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필요한 운동을 해야 합니다.
어떤 운동,
장에 도움을 주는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를 자주 하는 게 좋죠.
네.
일주일에 3회 이상 30분씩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
네. 아, 30분이나요? 네.
아, 30분이나.
뭐 어떤 운동 있죠?
예를 들면은 장 운동을 하는 것 중엔 뭐 그런 것도 있고 장 운동 뭐 뭔가 있어요.
<laughs> 네, 뭔가 있어요?
<laughs> 네, 뭔가 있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나중에 찾아볼게요.
그리고 네.
<laughs> 네.
그리고 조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죠. 요가하는 것도 좋고요.
음,
요가하는 것도 굉장히 추천을 해드려요.
아까 물어볼 때 말씀해 주시죠, 그럼.
아, 네.
아, 네.
그리고 보니까 주로 하체 운동을 하는 게 좋으시겠어요.
네. 아, 뭐 축구나 그런, 네.
네네네. 그런 것도 굉장한 큰 도움이 되죠.
감사합니다.
네.
네.
이성희님의 건강은 초년에는 건강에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
네네.
네. 하지만 가끔 잔병치레를 겪거나 피로가 빨리 몰려오는 등한 일이 좀 일어날 것 같군요.
아, 네, 좀 그런 것 같아요.
네.
네.
청년기에도 무난한 건강을 유지할 것 같아요.
아, 네.
그런데 이 시기에는 다치는 거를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
그런데
운동을 하면서 뼈를 다치는 것을 특히 조심해야 할 것 같군요.
오, 네, 작년에 좀 뼈 몇 개가 부러졌었거든요. 네.
네네네네. 지금 청년기에 좀 주의를 좀 하셔야 돼요.
뭐, 그쪽보단 아니지만.
네. <laughs> 아, 저 의사인데 어떻게 하셨어요?
<laughs> 아, 이름이 똑같아서 혹시나, 네.
네. 네네네.
말씀해 주세요. 네.
네, 계속하겠습니다.
네.
네, 이제 좀 <clears throat> 나이를 먹어서 중년기에 이르르면요. 건강과 컨디션이 최고에 이르게 됩니다.
네.
중년기에는 운동에 취미를 붙이게 되어 열심히 꾸준하게 운동을 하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
네.
더욱 활력 있고 건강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네네. 말년에는 대체적으로 건강이 유지되는 편일 거예요.
네. 어, 네.
뭐 물론 크고 작은 수술을 겪게 되지만 건강에 <laughs> 네.
아, 수술이요? <laughs> 대체로 건강하다면서요.
아, 근데 건강할 거라니까요.
크고 작은이요?
<laughs> 네. 네.
어, 네.
어, 네.
크고 작
건강에 많은 무리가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. 네.
네.
전반적인 인생을 보았을 때, 건강의 운은 평균 이상의 사주를 가지고 있어요.
네. 네. 네.
그러나 살면서 중간중간에 아프거나 다치는 수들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
네. 평균 이상이라면서요. <laughs> 무슨 말이에요?
아유, 네.
이상? 네네.
<laughs> 평소에 식습관을 잘 유지하고, 아니, 지금 상태로 유지하면 좀 안 될 것 같고요.
네. 아, 네, 아, 그렇죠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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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준하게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뺄 거예요. 네. 감사합니다. 네.
네. 아, 그리고 그 김지수님 건강도 좀 알아보고 싶다고 하셨죠?
네. 아, 그건 이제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네, 이번엔 저 것만 하고요.
<laughs> 아, 그런 건가요?
네. 그럼, 아, 이게 결과죠. 네, 감사합니다.
네.
다음에 또 올게요.
네, 다시 오십시오.
저, 그거 남았잖아요.
뭐가 남았죠? 아,
네, 부탁, 네.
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알림까지.
감사합니다. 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.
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.
네.
네.
수고하십시오.